여러분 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는 지금 건조가 다 된 토종 쪽파를 망에다 넣어서 보관하는 작업을 서두르고 있습니다. 여러분이 쪽파를 주문해서 받으시면요, 여기 이렇게 제가 흙을 털었는데 줄기가 달려 있습니다. 이 줄기를 막 보기 좋게 한다고 줄기를 다 잘라내 버리고 이 알맹이만 보관을 하면 큰일 납니다. 왜냐하면 이 줄기는 외부의 온도, 수분 이런 것들로부터 차단을 하는 역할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이 받으시면은 이 줄기 그대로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. 제가 어느 정도 말렸지만 아직도 이렇게 초록색이 있잖아요. 또 속에 또 더 말라야 될 수도 있으니까 소분해서 양파망 있죠? 빨간색 양파망에다가 넣어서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이대로 그대로 매달아 두시면 됩니다. 그럼 이 사이사이에 이런 줄기가 있어서 통기성도 있고요. 그리고 싹이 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관하시는 거야. 이렇게. 저는 이제 양이 많기 때문에 한 10kg 정도 되겠죠? 줄기 포함해서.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다 올려둘 거예요. 하우스 안에서 또 건조가 되겠죠? 이 쪽파는 30도씨 이상의 휴면기를 거쳐야 이듬해 종자로 쓸 수 있는 그런 쪽파가 됩니다. 그래서 이 쪽파를 여러분이 이제 종자로도 만들고 싶다 하시면은 말복 때 김장을 갈지 않습니까? 그럴 때 이걸 심고 종자 할 거는 절대 뽑아 먹으면 안 됩니다. 절대 뽑아 먹으면 안 돼요. 자, 이대로 잘 담아서 망에다 넣어주면 되겠죠? 이 줄기가 이 쪽파와 쪽파 사이를 보호해 줄 수 있는 폭신폭신한 역할을 해요. 공기도 통하게 해주고요. 그래서 여러분이 받으시면 오늘 주의할 점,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줄기를 떼어내면 안 된다. 이 줄기를 떼어내는 순간 얘네들은 발아할 준비를 합니다. 지금 심어도 싹은 나요. 근데 이제 종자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말복 그 무렵에 김장 가를 때 그때 심어서 이듬해 5월에 수확을 하면 된답니다. 자, 토종 쪽파예요. 아, 예쁘지 않아요? 토실토실 토실토실.
이게 1kg에 10,000원입니다. 여러분 집에 텃밭에 2kg, 3kg 구입하셔서 실컷 뽑아도 드시고 또 이듬해 종자로도 쓸 수 있으면 좋겠네요. 이 쪽파가 뿌리가 이제 있기 때문에 잘라 먹으면 또 싹이 나지 않냐. 그러니까 나는 계속 잘라 먹으면서 이 종자를 보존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안 됩니다. 쪽파는요, 딱 심었을 때 싹이 나잖아요. 그럼 먹을 정도가 됐을 때 이거 뽑아서 드셔야 돼요. 이 하얀 부분도 이렇게 드셔야 될 뿐더러 자르게 되면은 그 다음번에 나오는 쪽파는 너무나 가늡니다. 영양부추처럼 실부추처럼 이렇게 아주 가느다래요. 그래서 쪽파로서의 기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항상 쪽파는 뽑아서 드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 식용으로 드시고 추석 때도 드시고 김장 때도 먹고 또 이듬해 종자까지 할 것 같으면은 최소한 제가 볼 때는 3kg는 돼야 된다고 봅니다. 1kg는 여름 내내 먹고 1kg는 추석 때 먹고 1kg는 김장 때 먹고. 왜? 종자는 그럼 어떡해? 아, 그럼 여름에는 조금만 드셔야 되겠네요. 여름에는 어차피 휴면기 때문에 이거 쪽파를 안 심을 수도 있거든요. 그대로 종자 갖고 있다가 다시 1kg는 추석 때, 1kg는 김장 때, 1kg는 종자로 쓰시면 딱 되겠습니다. 우와, 예쁘다. 정말 예쁩니다. 토종 쪽파예요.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선착순 주문입니다. 나중에 크기 작은 거는 별도로 또 판매할 거예요. 저렴하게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